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동사 كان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كان는 동작이나 행위를 나타내는 일반 동사들과 달리 동작이나 행위를 나타내지 않는 불완전 동사입니다. 하지만 다른 동사들과 마찬가지로 인칭과 시제에 따라 완료, 미완료 변화를 합니다. كان 동사는 명사문에 사용되어 명사문의 시제를 과거 또는 미래로 만들기도 하고 동사문에 사용되어 여러 시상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كان 동사의 용법에 대해 살펴보기에 앞서 어떻게 활용 변화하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كان 동사의 인칭에 따른 완료형 활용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كان 동사는 일반 동사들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아랍어의 28개의 자음 중 장모음을 나타내기도 하는 세 자음, 와우, 알리프, 야는 약자음이라고 하는데 كان 동사의 세 어근 중 두 번째 어근이 와우로 약자음입니다. 동사의 어근 중 하나 이상이 약자음일 경우 약동사라고 하는데 약동사는 일반 규칙동사와 동사 변화가 다소 다릅니다. 하지만 주어 표지어는 일반 규칙동사와 활용 변화의 법칙이 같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다음 표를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미완료 직설법 활용 변화입니다. كان 동사의 미완료 중간 모음은 우 모음이며 두 번째 어근이 약자음이기 때문에 활용 변화에서 중간 모음이 장음화되는 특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완료 변화에서도 주어 표지어는 일반 규칙 동사와 같으므로 활용 변화의 법칙이 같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다음 표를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كان 동사의 미완료 접속법, 즉 가정법 활용 변화입니다. 접속법 활용의 특징은 아시다시피 직설법 표지인 동사의 마지막 우모음이 아모음으로 변하고 모든 남성 복수인칭, هم과 أنتم, 모든 양수인칭, هما의 남성과 여성, أنتما, 2인칭 여성 단수 أنتِ의 마지막 눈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남성 복수인칭 هم과 أنتم의 눈이 사라지고 알리프가 표기됩니다.
다음은 미완료 단축법 활용 변화입니다. 단축법 활용 변화의 가장 큰 특징은 마지막 모음이 수쿤이 되고 접속법 활용 변화와 마찬가지로 모든 남성 복수 인칭 훔과 안툼, 모든 양수 인칭 후마의 남성과 여성 안투마, 2인칭 여성 단수 안티의 마지막 눈이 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접속법 활용 변화와 비교하면 후와, 히야, 안타, 아나, 나흐누 인칭에만 변화가 있습니다. 이 5개의 인칭의 마지막 모음이 수쿤이 되는데 그러면서 직설법과 접속법에서 장모음화 되었던 중간 모음은 단모음으로 변합니다. 장모음 이후에 수쿤이 위치할 수 없기 때문에 변하는 것이며 형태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카나 동사의 활용 변화형을 살펴보았으니 이제는 용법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나 동사는 우선 명사문을 과거 시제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예문을 먼저 살펴볼까요? 무함마둔 무다리순, 히야 사이다툰, 훔 둘라분. 각 예문은 주어 술어 구조로 이루어진 명사문이고 주어는 각각 무함마둔, 히야, 훔이며 술어는 각각 무다리순, 사이다툰, 둘라분입니다. 명사문의 해석은 주어는 술어이다 이므로 각 문장의 뜻은 무함마드는 선생님이다, 그녀는 행복하다, 그들은 학생들이다 입니다. 이 문장들은 제일 처음에 카나 동사의 완료형을 사용하여 과거 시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카나 동사는 주어의 인칭에 따라 활용 변화하여 위치시켜야 합니다. 각 문장의 주어에 맞게 카나 동사를 사용하여 다음과 같이 문장의 과거 시제를 나타내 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주의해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카나 동사가 사용된 문장의 명사문의 술어가 명사나 형용사일 때 술어가 카나 동사로 인하여 목적격이 됩니다. 이 문장들의 술어는 모두 명사 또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목적격으로 변해야 합니다. 즉, 무다리수는 무다리산으로, 사이다투는 사이다탄으로, 둘라보는 둘라반으로 바뀝니다. 추가로 두 번째와 세 번째 문장만을 살펴보면 인칭 대명사가 주어인 경우 이미 카나 동사 안에 인칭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생략하면 됩니다. 주어와 카나의 위치는 다소 자유로워서 주어 뒤에 동사를 위치시켜도 되는데 주어를 강조할 때 주어를 먼저 쓰기도 합니다. 인칭 대명사가 주어라 할지라도 강조하고 싶다면 생략하지 않고 이렇게 문장의 제일 처음에 위치시키면 됩니다.
또한 كان 동사로 명사문의 미래 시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كان 동사의 미완료형 직설법에 미래 표지인 사 또는 사우파를 동사에 접두시켜 나타냅니다. 이번에도 역시 세 예문이 있습니다. الجو حر، نحن سعداء، أنا في الغرفة. 각 예문의 주어는 각각 الجو 날씨, نحن 우리, أنا 나이며 술어는 각각 حر 더운, سعداء 행복한, في الغرفة 방 안에로 각 문장의 뜻은 날씨가 덥다, 우리는 행복하다, 나는 방에 있다입니다. 각 문장의 주어에 맞게 كان 동사를 사용하여 다음과 같이 문장의 미래 시제를 나타내 보았습니다. 역시 كان 동사가 사용된 문장의 명사문의 술어가 명사나 형용사일 때 술어가 كان 동사로 인하여 목적격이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의 술어는 형용사이므로 목적격으로 변해야 합니다. 즉 حر는 حران으로, سعداء는 سعداء로 바뀝니다. 마지막 문장의 술어는 전치사구이기 때문에 격변화하지 않습니다. 또한 두 번째와 세 번째 문장은 인칭 대명사가 주어이기 때문에 생략하면 됩니다. 만약 주어를 강조하고 싶다면 인칭 대명사를 생략하는 대신 동사 앞에 위치시키면 됩니다. 각 문장의 뜻은 날씨는 더울 것이다. 우리는 행복할 것이다. 나는 방에 있을 것이다 입니다. كان 동사는 이뿐만 아니라 동사문에 사용되어 시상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시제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누는 방법이라면 시상은 동작의 완료 여부에 따라 완료, 미완료로 나누는 것으로 아랍어의 동사는 시상에 따라 완료, 미완료로 구분됩니다. 이때 كان 동사는 동사문에서 다른 동사와 함께 좀 더 세분화된 시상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먼저 كان 동사의 완료형은 불변사 قد와 동사의 완료형과 함께 사용되어 이미 무엇 무엇 했다를 의미하는 과거 완료 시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과거 완료 시상은 과거 특정 시점보다 더 이전에 나타난 일입니다.
예문을 보면 첫 번째 문장 كان محمد قد كتب رسالة. 그 뜻은 무함마드는 편지를 이미 썼었다. 두 번째 문장 عندما وصلت كان الزوار قد شربوا القهوة. 그 뜻은 우리가 도착했을 때 방문객들은 이미 커피를 마셨다입니다. 이때 주어는 보통 كان 동사와 قد 사이에 위치합니다. كان 동사와 قد 뒤의 완료형은 주어의 인칭에 따라 인칭 변화를 같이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문장에서 عندما وصلت, 내가 도착했을 때 라는 과거 시점보다 뒤에 كان الزوار قد شربو가 더 이전에 일어난 일임을 유의하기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 문장에서의 كان 동사는 그 동사의 주어인 الزوار가 복수이지만 동사가 주어 앞에 위치했기 때문에 단수로 쓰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كان 동사의 완료형과 동사의 미완료형을 함께 사용하여 무엇 무엇 하곤 했다는 의미의 과거의 습관이나 지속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문을 보면 첫 번째 문장 كان يسكن في القاهرة. 그 뜻은 그는 카이로에 살곤 했다. 두 번째 문장 كانت الممرضة تلبس كمامة. 간호사는 마스크를 쓰고 있었다입니다. 두 문장 모두 كان 동사의 완료형 뒤에 동사의 미완료형을 사용하고 있으며 주어의 인칭에 따라 두 동사 모두 활용 변화하였습니다. 이때 주어는 كان 동사와 미완료 동사 사이에 올 수도 있고 كان 동사와 미완료 동사를 연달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كان 동사의 미완료형은 불변사 قد와 동사의 완료형과 함께 사용되어 이미 무엇 무엇한 상태이다를 의미하는 현재 완료 시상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처음 살펴본 كان قد فعل 패턴에서 제일 앞에 كان 동사의 형태만 미완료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예문을 보면 첫 번째 문장 تكون الأستاذ قد وصلت إلى الصف. 그 뜻은 여자 교수님은 이미 교실에 도착해 있다. 두 번째 문장 نكون قد قضينا وقتا جميلا. 그 뜻은 우리는 좋은 시간을 이미 보냈다, 보낸 상태이다입니다. 이때 주어는 보통 كان 동사와 قد 사이에 위치합니다. كان 동사와 قد 뒤의 완료형 동사는 역시 주어의 인칭에 따라 인칭 변화를 같이 해야 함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كان 동사의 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문장에서 다양하게 사용되는 كان 동사의 문법적 형태와 그 의미를 잘 파악하며 공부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